육백오십구 번입니다. 다음 삼 차 방정식이 있는데요. 이 삼 차 방정식이 x는 삼을 중근으로 갖고 있습니다. 이제 중근으로 갖고 있다는 말은 x값이 지금 이 삼 차 방정식의 x값이 알파도 삼, 베타도 삼, 이제 한 친구는 모른다고 할까요? 근을, 감마는요. 그러면 얘를 이 친구가 이 좌변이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다는 말이겠죠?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감마는 영. 이렇게 인수분해가 됐기 때문에 근이 x가 삼이 중근이 나왔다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힌트가 여기가 구, 나와 있잖아요. 구가 되니까 이렇게 곱해서 상수항이 구가 나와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r이 마이너스 일 돼줘야 되겠죠? 그래야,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제 그래서 그러면 이제 여기는요, 이제 요 세 친구를 전개를 하면 이 친구가 뭐가 돼요? 요 친구, 요 친구, 요 친구를 합하면 요 친구 A 값이 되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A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B는요, 두 친구, 두 친구, 두 친구를 곱해서 더하시면 되죠. 그래서 구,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이니까요. 이렇게 삼이 되겠죠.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오, B는 이렇게 삼이에요. 그래서 A 플러스 B는요, 마이너스 이가 최종 답이 되겠죠. 자, 이렇게 풀어, 푸셔도 되고요. 그런데 이 친구가 이제 얘를 에프엑스라고 볼까요? 에프엑스인데, 자, 그러면 이 에프엑스가, 에프엑스라는 식이 지금 이렇게 된 거잖아요. 엑스 마이너스 삼이 이제 중근을 갖는다는 말은 얘가 두 번 이렇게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이렇게 나누어 떨어졌다는 말하고 똑같잖아요. 얘가 이렇게 인수분해 됐기 때문에 예, 이렇게 근을 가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에프엑스가 자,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또 나누어 떨어지겠네요. 그 다음에 그 몫이라는 친구를 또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도 또 나누어 떨어지겠네요. 그러면 조립제법을 두 번 연달아 해도 예, 나와야 되겠네요. 맞죠?
네.
네. 그렇게 조립제법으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이제 두 번 이렇게 x는 삼, 삼 이렇게요. 일, a, b, 구 이렇게 하셔가지고 요것도 나누어 떨어진다는 걸 이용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근데 요 방법이 더 편하겠죠.
네.
네, 감사합니다.